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지금 정말 거대한 지각 변동의 한가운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뭐 넷플릭스의 빅딜, 할리우드의 위기, 또 에이아이의 등장 이런 개별 뉴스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하나로 쭉 꿰어 보면 결국 거대한 질문 하나가 남는 것 같아요. 이 모든 변화 속에서 과연 창의성이라는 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면 거대 자본과 알고리즘의 논리에 전부 잠식될까? 하는 질문이요.
아, 정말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팔십이억 달러짜리 인수합병부터요. 한 거장 감독의 좀 쓸쓸한 퇴장, 그리고 새로운 기술에 맞서서 뭉친 창작자들의 목소리까지. 보내주신 자료들이 전부 그 질문에 대한 단서들을 담고 있거든요.
그렇죠.
오늘 저희는 이 단서들을 하나씩 맞춰보면서 지금 컨텐츠가 만들어지고 소비되는 방식, 그 근본적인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저희의 임무는 이 흩어진 퍼즐 조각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딱 찾아내서 당신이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자, 그럼 가장 큰 조각부터 한번 맞춰볼까요?
네.
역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팔백이십칠억 달러라는 아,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넷플릭스가 워너브라더스를 인수했죠. 이건 단순히 그냥 회사가 하나 더 커졌다 이런 의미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럼요.
특히 디씨 유니버스를 책임지고 있는 제임스 건 감독의 미래가 완전히 안개 속에 빠진 것 같고요.
그렇죠. 제임스 건 감독 본인도 모든 게 미지수라 오히려 흥미롭다, 뭐 이렇게 언급할 정도니까요. 여기서 핵심은 두 회사의 디엔에이가 어, 완전히 다르다는 점입니다.
디엔에이가 다르다.
네. 워너브라더스는 백 년 넘게 감독 중심의 영화를 만들어 온 전통적인 스튜디오잖아요. 반면에 넷플릭스는 철저하게 데이터를 기반으로 구독자 성장을 최우선으로 하는 테크 기업이죠. 이 두 문화가 충돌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렇다면 제임스 건 감독이 야심차게 준비하던 슈퍼걸이나 클레이페이스 같은 사실 대중에게는 좀 낯선 캐릭터들이잖아요. 이런 영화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아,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이미 검증된 배트맨이나 뭐 저스티스 리그 같은 안전한 아이피에만 집중하고 싶지 않을까요?
그게 바로 지금 모두가 우려하는 지점입니다. 넷플릭스의 성공 방정식은 딱 하나거든요. 글로벌 구독자를 가장 효율적으로 늘리는 컨텐츠에 투자한다. 이겁니다.
네.
이 방정식에 따르면 리스크가 큰 오리지널 프로젝트보다는 이미 팬덤이 확보된 프랜차이즈가 훨씬 매력적이죠. 결국 앞으로 한 이 년 안에 개봉할 제임스 건의 영화들, 예를 들면 새로운 슈퍼맨 같은 작품들이요. 그 흥행 성적이 그의 창작 자율권을 판가름할 아주 냉정한 시험대가 될 겁니다.
결국 창의성조차도 이제 박스오피스 숫자라는 현실에 저당 잡히게 되는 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거대한 인수합병이 일으킨 또 다른 파도가 바로 극장 업계와의 전면전입니다.
넷플릭스가 십일 일이라는 극장 독점 상영 기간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 이건 정말 선전포고나 다름없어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극장 상영 기간, 그러니까 theatrical window, theatrical window라는 게 전통적으로는 삼십 일, 길게는 구십 일까지도 갔거든요.
네, 영화가 극장에서만 상영되는 기간이죠.
그렇죠. 이건 극장 수익의 거의 생명줄과도 같아요. 그런데 넷플릭스의 테드 사란도스 씨이오가 이 기간이 소비자 친화적이지 않다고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선 겁니다.
그러니까 극장 연합인 시네마 유나이티드가 이걸 실존적 위협이라고까지 표현하는 게 이해가 되네요. 연간 박스오피스의 이십오 퍼센트가 사라질 수 있다. 이건 정말 섬뜩한 경고인데요.
그렇죠.
하지만 음, 소비자 입장에서만 딱 놓고 보면요. 극장에서 본 영화를 한 이 주 남짓 만에 집에서 편하게 볼 수 있다는 건 사실 엄청난 매력이잖아요. 넷플릭스 주장에도 일리가 있는 것 아닌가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전쟁의 핵심입니다. 영화를 보는 경험의 가치를 과연 어디에 둘 것이냐의 문제죠.
아.
극장은 어두운 공간에서 큰 스크린과 사운드로 몰입하는 하나의 이벤트로서의 가치를 지키려고 하는 거고요. 넷플릭스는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편의성의 가치를 내세우는 겁니다. 이 싸움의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영화를 경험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트리밍 공룡이 모든 걸 집어삼키는 동안에 전통 미디어는 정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모습이에요. 컴캐스트가 씨엔비씨, 유에스에이 네트워크 같은 핵심 케이블 자산들을 떼어내서 버산트 미디어라는 회사로 분사시켰다는 소식이 그걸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전형적인 옥석 가리기 전략이죠.
옥석 가리기요?
네. 컴캐스트는 계속 성장하는 광대역 인터넷 사업은 남겨두고 서서히 저물어가는 케이블 티비 사업은 분리해서 리스크를 관리하려는 거예요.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정말 냉혹했습니다.
어땠나요?
버산트 미디어의 주가가 거래 첫날에만 십삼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와, 십삼 퍼센트요? 이건 그냥 시장이 케이블 티비의 시대는 끝났다 고 도장을 찍어버린 거나 마찬가지네요.
맞습니다. 수십 년간 거실을 지배해온 제국의 뭐랄까 좀 쓸쓸한 퇴장처럼 느껴지죠.
네.
그런데 미국 내에서는 이렇게 기존의 질서가 무너지고 재편되는 혼돈이 계속되는 동안에 아주 영리한 플레이어들은 아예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의 땅이요?
바로 글로벌 시장입니다.
아, 유니버설 뮤직이 인도의 볼리우드 스튜디오, 엑셀 엔터테인먼트의 지분 삼십 퍼센트를 인수했다는 소식이 바로 그 예시군요. 저도 처음엔 그냥 평범한 투자 소식인 줄 알았는데 이거 들여다볼수록 정말 흥미로운 전략이 숨어 있더라고요.
이건 단순한 지분 투자를 훨씬 뛰어넘는 아주 정교한 문화적 접근이거든요.
정교한 문화적 접근이라니 그게 어떤 의미죠?
인도는 음악 시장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영화 사운드 트랙, 그러니까 오에스티로 이루어지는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팔십 퍼센트나요?
네, 사람들은 영화를 통해서 노래를 듣고 그 노래를 통해서 영화를 기억하는 거죠.
유니버설은 바로 이 점을 파고든 겁니다. 엑셀의 영화 제작에 참여하면서 모든 사운드 트랙의 글로벌 유통권을 확보하고 아예 전용 음악 레이블까지 설립해버리죠.
와, 그러니까 영화랑 음악을 아예 하나로 묶어서 거대한 문화 상품으로 만든 다음에 이걸 세계 시장에 내놓겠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자료에 나온 문화의 뿌리를 둔 이야기들을 세계로 전파한다 라는 목표가 아주 명확하게 이해가 되네요. 그냥 미국식 컨텐츠를 수출하는 게 아니라 현지 문화의 핵심을 꿰뚫고 들어가는 방식이네요.
맞습니다. 이런 글로벌 영토 확장은 기업뿐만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일랜드가 유럽 최초로 리얼리티쇼나 퀴즈쇼 같은 소위 비대본 프로그램에 대한 세금 감면 제도를 도입한 게 아주 영리한 사례예요.
제작비의 최대 이십 퍼센트를 환급해준다니 조건이 정말 파격적이네요.
그런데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라 문화적 시험이라는 걸 통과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어 있다는 점이 재미있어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아일랜드나 유럽의 문화를 담고 있는지를 평가해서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자국의 문화적 정체성은 지키면서 동시에 폭스 같은 글로벌 거대 제작사들의 스튜디오와 자본을 유치하려는 겁니다. 특히 바로 옆 경쟁국인 영국이 좀 정치적 혼란으로 비슷한 제도를 도입하지 못하는 틈을 타서 시장을 선점하려는 전략적인 수가 돋보입니다.
이렇게 기업이랑 국가들이 수십억 달러짜리 체스 게임을 하는 걸 보고 있으니까 문득 궁금해져요. 이 거대한 체스판 위의 말들, 그러니까 실제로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 여기서 빌 마허가 제기한 롭 라이너 감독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죠. 해리가 샐리를 만났을 때, 프린세스 브라이드, A Few Good Men, 영화사의 길이 남을 명작들을 만든 거장 감독이 말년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한 자금을 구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었다는 사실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해리가 샐리를 만났을 때를 만든 감독이 돈이 없어서 영화를 못 만들 뻔했다고요?
네.
그건 정말 믿기 힘든데요. 할리우드는 자신들의 살아있는 전설들을 대체 어떻게 대하고 있는 겁니까? 이게 바로 처음에 저희가 던졌던 질문, 창의성이 자본 논리에 잠식되는가에 대한 가장 서글픈 답이 아닐까요?
빌 마허의 표현을 빌리자면 할리우드는 놀라운 업적을 남긴 사람들에게 그리 친절하지 않은 곳이 되어버린 겁니다. 모든 것이 알고리즘 추천과 프랜차이즈 속편, 그리고 십팔 세에서 서른네 세 사이의 인구 통계에 맞춰 돌아가는 시스템 속에서 롭 라이너 같은 거장의 경험과 연륜은 그냥 리스크로 분류된 거죠.
그의 비전보다 과거 데이터가 더 중요해져 버린 거군요.
맞습니다.
연령차별이라는 이 오래된 문제에 더해서 이제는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위협까지 닥쳤습니다. 결국 창작자들이 직접 연합을 결성하고 나섰군요.
네, 조지프 고든 레빗 같은 배우와 감독들을 포함해서 오백 명 이상이 서명한 에이아이 크리에이터 연합 씨씨에이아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들이 기술 자체를 맹목적으로 반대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런가요?
네, 에이아이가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건 인정해요. 하지만 지금처럼 에이아이 기업들이 동의도 없이 인터넷의 모든 데이터를 긁어 모아서 자신들의 모델을 훈련시키는 이런 비윤리적인 사업 관행에는 제동을 걸어야 한다는 거죠.
그들이 내세운 네 가지 기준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데이터 사용의 투명성, 공정한 보상, 일자리 보호, 그리고 딥페이크 남용 방지. 결국 기술을 빠르게 발전시키는 것보다 올바르게 사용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주장이네요.
맞습니다. Not faster, but right. 빠르게가 아닌 올바르게. 이게 그들의 모토입니다. 이건 단순한 밥그릇 싸움이 아니라 창작의 근본 가치, 즉 인간의 저작권을 지키려는 싸움인 거죠.
네.
비슷한 목소리가 게임 업계에서도 나오고 있고요.
아, 엔와이유의 조스트 반 드루넌 교수가 언급한 에이아이 slop이라는 표현 정말 신랄하면서도 귀에 쏙 박히더라고요.
<laughs> 저품질 에이아이 컨텐츠를 뜻하는 아주 직설적인 표현이죠.
네.
교수의 말에 따르면 그의 학생들, 그러니까 미래의 게임 개발자들은요, 에이아이를 뭐 브레인스토밍이나 코딩 보조 도구로 쓰는 데는 익숙하대요. 하지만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최종 결과물 자체에 대해서는 아주 강한 거부감을 보인다고 합니다.
아,
아무도 에이아이 slop을 원하지 않는다는 그의 단언이 핵심을 찌르는 거죠.
기술 만능주의에 대한 경고처럼 들리네요. 결국 사람들이 원하는 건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기술을 통해 만들어진 의미 있는 경험과 인간적인 연결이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디지털에 지친 사람들이 e스포츠 경기장에 모여서 함께 열광하는 현상이 그 증거라는 분석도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네. 자, 그럼 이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실제로 지금 통하는 컨텐츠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오십삼 회 애니 어워드 후보 명단에서 몇 가지 실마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케이팝 디몬 헌터즈랑 픽사의 엘리오가 각각 열 개 부문 이상 최다 후보에 오르면서 경쟁을 주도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띄네요. 스트리밍의 신흥 강자와 전통의 절대 강호가 정면으로 맞붙는 구도고요.
이 구도는 현재 애니메이션 시장의 두 가지 특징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는 넷플릭스처럼 거대 자본이 투입된 스튜디오 주도 블록버스터의 힘이고, 다른 하나는 다양한 국적의 독립 애니메이션들이 함께 주목받는 글로벌한 특성입니다.
아, 거대한 것과 독창적인 것 두 가지 흐름이 공존하는군요.
그렇죠.
그런데 세계 최대 영화 시장 중 하나인 중국의 박스오피스 성적표는 조금 다른, 어쩌면 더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전체 시장이 이십 퍼센트 성장했지만 여기에 별표가 붙어 있다. 이 지적이 아주 날카로웠어요.
그 별표의 의미는 바로 극심한 양극화입니다.
양극화요.
네, 나타투라는 역대급 흥행을 기록한 애니메이션 하나를 빼면 나머지 시장 전체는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는 분석이에요.
와, 쉽게 말해서 관객들이 그냥 한두 편의 영화에만 모든 돈을 쏟아부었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중간 규모의 영화들은 철저히 외면당하고 특히 할리우드 슈퍼히어로 장르의 추락이 아주 두드러졌습니다.
아, 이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롬 라이너 감독 사례랑도 연결되는 지점 같아요. 결국 할리우드의 그 안전한 공식이 더 이상 안 통한다는 강력한 신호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중국 관객들이 슈퍼히어로물에 등을 돌린 건 단순히 반미 감정 때문이라기보다는 수십 년간 반복된 공식에 대한 피로감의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관객들은 이제 보장된 거대 아이피라고 해서 무조건 지갑을 열지 않아요.
네.
대신 나타투처럼 자국의 문화를 담은 아주 신선하고 압도적인 이야기에만 열광적으로 반응하는 거죠. 어중간한 컨텐츠는 이제 설 자리가 없어진 겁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넷플릭스의 거대한 엠 앤 에이부터 중국 시장의 변화까지. 이 모든 조각들을 맞춰보니까 어떤 큰 그림이 보이시나요?
음, 거대 자본과 플랫폼이 산업의 규칙을 새로 쓰는 과정에서 엄청난 기회와 동시에 극심한 불확실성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 거대한 파도 속에서 창작자들은 연령차별 같은 낡은 관행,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맞서서 자신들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연대하고 있고요.
네.
시장은 소수의 압도적인 블록버스터에만 열광하면서 진부한 공식에는 그 어느 때보다 냉정하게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결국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당신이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넷플릭스와 극장의 싸움, 유니버설의 인도 진출, 창작자들의 에이아이 저항. 이게 모두 당신이 앞으로 무엇을, 언제, 어떻게 볼 것인가를 결정하는 싸움이니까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관통하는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안전한 아이피와 위험 부담이 큰 오리지널 스토리 사이의 그 팽팽한 긴장감을 계속해서 목격했잖아요.
그랬죠.
롬 라이너 같은 거장은 자금난을 겪고 한때 흥행 보증수표였던 슈퍼히어로물은 외면당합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앞으로 이 거대 미디어 제국 안에서 리스크가 큰 이야기라는 건 대체 누가 정의하게 될까요?
음.
그게 구독자 데이터를 분석하는 알고리즘일까요?
아니면 글로벌 마케팅 팀의 회의 결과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과연 나이나 경력 같은 거 상관없이 한 창작자의 그 야심찬 비전을 담아낼 공간이라는 게 앞으로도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답은 스튜디오가 아니라 당신의 시간과 구독료를 통해 기꺼이 새로운 이야기에 표를 던지는 바로 그 관객에게 달려있는지도 모릅니다.